보통 복점은 눈에 띄지 않는 부위에 있습니다. 머릿속에 있다거나 몸의 중요한 부위에 위치한 점들은 타고난 식복을 갖게 한다거나 재물운과 또 배우자운에 길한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얼굴에 있는 점은 아주 좋은 부위에 있어도 복점일 가능성이 희박할 정도로 좋은 점이 많이 없습니다. 특히 이 부위에 점이 있는지 잘 살피고 점을 뺄 수 있다면 제거하는 것도 좋습니다. 먼저 콧등에 있는 점입니다. 보통 콧등에 있는 점이 재물운이 좋다고 알고 있는데요. 정중앙에 있는 콧등의 점은 배우자와의 갈등과 이별 가능성을 크게 합니다. 또 눈 밑에 있는 점은 금전운과 인복의 흉한 점으로 보는데요. 와잠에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내려온 부위에 있는 점은 삶의 굴곡이 많을 가능성을 나타냅니다. 또 입 주위의 점도 좋지 않은 것들이 많은데요. 입술 위에 있는 점은 사람들과 갈등이 생기고 구설이 따르게 하는 점으로 봅니다.